안녕하세요. 인생레시피 저자 이경채입니다. 오늘은 인생레시피 시간으로 선명한 애정 지도를 그려라 그런 시간을 나누겠습니다. 폴 트웨인은요, 인간은 가을에도 봄날을 맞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우리 자녀들의 성장에 안정애착이 잘 이루어지려면은 부부가 정원 가꾸는 애정지도를 잘 그리면서 생활할 때 자녀들을 통해서 그런 안정애착이 잘 이루어집니다. 행복한 유년기를 보낸 사람이라면 누구나 평생 글을 써도 남을 이야기가 많이 있죠. 미국 소설가 프레러니 오케네의 말입니다. 이처럼 기억에 남아있는 추억을 다른 표현으로 애정지도라고 합니다. 이 말을 쓴 사람은요, 미국의 부부 전문가 존 가트맨 박사입니다. 그는 행복한 애정지도가 있으면 정서가 안정되고 우리 감정과 마음을 지배한다고 말합니다. 또 부부 사이에도 애정지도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즉, 평소에 쌓아두었던 긍정적인 감정이 갈등이나 큰 사건이 생겼을 때 발생하는 부정적 감정을 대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나에게도 어린 시절의 추억을 한번 생각하니 정말 애정지도의 한 컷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는 강원도 평창의 그런 개울가에서 영상이 떠오르네요. 엄마가 빨래할 동안에 아빠는 어항에다가 물고기를 잡았어요. 어항 안에 떡밥을 넣고 물, 물속에 넣고 그런 기다리면서 물고기가 그 속에 들어가는 과정을 제가 살펴보았습니다. 그렇게 어항을 두고 족대로 고기를 잡기도 하고요. 또 물코가 꽤 촘촘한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우리 형제들은 으쌰 으쌰 고기 들어가라 하면서 물고기를 몰아서 족대 안에 들어가게 했습니다. 또 조그만 그런 색동 고무신으로 물속에 넣어서 송사리를 잡아서 우리 형제들이 누가 많이 잡았나 하면서 아주 작은 그런 송사리를 관찰하기도 하고 그런 송사리를 다시 또 관찰하고 그런 강물에 놓아 주었습니다. 또 큰 바위에서 방망이질을 하면서 그 빨래를 빠는 엄마를 흉내를 내면서 그런 행복한 함성을 질렀던 것이 기억이 됩니다. 그런 우리의 애정 지도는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또 지금 우리의 과정 중에서 애정 지도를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또 부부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을까요? 그런 시간들이 쌓여서 애정 지도의 아름다운 무지갯빛의 하모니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오프라 윈프리는 내가 이미 수천 번도 넘게 말했지만 나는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말하고 싶다. 어떤 말일까요? 세상에서 부모가 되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말했습니다. 그녀의 표현에 빌면 부모는 자녀의 내비게이션 역할을 할 때 가장 행복하다 합니다. 우리가 애정 지도가 정말로 멋있게 아름답게 가치 있고 의미 있게 그리며 산다면 우리 자녀들은 반드시 그런 것을 보면서 아주 안정적으로 그들의 삶이 미래를 향해서 갈 것입니다. 네, 오늘도 선명한 애정 지도를 그리는 하루가 되기를 같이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샬롬.